안녕하세요. 퇴근후몰빵입니다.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준비한 분야는 원자력 발전 쪽입니다. 에너지 믹스 비중을 보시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친환경 에너지로 발생시켜야 하는 에너지가 한계가 있고 나머지는 원자력을 통해서 조달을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정부에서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을 시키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조력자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비단 한국뿐만 아니고 globally 비슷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30년까지 전체 에너지 믹스 내에서 30%가 넘는 비중을 원자력에서 조달을 할 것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정부에서 작년 말에 발표한 12대 국가전략기술 관련 세부 추진 계획을 담은 그림인데, 왼쪽을 보시면 반도체, 2차전지, 그리고 모빌리티에 이어서 원자력을 하나의 국가전략기술로 지정을 하고 정부에서 밀어줄 걸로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원자력 관련 기업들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먼저 알고 계셔야 할 부분은 대부분의 기업들이 현재 성장을 실현하고 있는 기업들은 아닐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적자인 기업은 피해서 투자를 해야 할 거고요. 국내에서는 대표적인 산업 내 대장주로서 두산에너빌리티라는 기업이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과거에 미국 뉴스케일 파워에 19년도부터 지분 투자를 해왔고 소형 원자로 SMR 제작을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매출이 60% 이상이 원자력 분야에서 발생하고 있는 한전기술이 있고, 올해는 뒤에서 또 말씀을 드릴 테지만 원전 수출 관련된 이벤트가 다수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폴란드 퐁트누프 원전 수출건도 구체적인 내용이 올해 7월에 예비조사가 있기 때문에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우디 원전 수주도 계속 시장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쪽 섹터를 미리 공부해두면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먼저 원자로에 대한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원자로의 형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글로벌 원자로는 크게 PWR, BWR, PHWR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크게 나눠져 있고, 이 중에 PWR이 약 70% 가까이를 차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세 가지 종류는 원자로 구조에 따라서 나뉘어지게 되는데, 먼저 원자력과 관련해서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좋을지를 고민을 하기 위해서는 원자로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게 최대한 풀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섹터는 여러분뿐만 아니고 저도 전혀 사전 지식이 없는 분야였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은 입장이리라 생각을 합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PWR형의 원자로는 가압 경수로라고 불리는 형태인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 작동 원리를 대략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1번에서 원자로 안에서 핵 분열과 함께 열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이때 온도가 330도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번에서 이 열을 원자로에서 흡수를 하고 1차적으로 파란색으로 보이시는 냉각수가 이 열에 의해서 상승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원자로는 구조상 가압기가 있기 때문에 냉각수가 325도에서도 끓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3번 구간에서 냉각수끼리 열을 교환을 하게 되고 열을 흡수한 냉각수가 끓으면 그때 증기를 생산을 하는데요. 4번에서 이 증기가 발전기 터빈을 회전시키게 되는 것이고 5번 전기 생산에 사용된 증기가 다시 냉각수로 변환이 되는 것입니다. 조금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쉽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이 원자로의 구조는 핵분열을 하면서 온도가 엄청 높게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그 온도를 잡아주기 위해서 냉각수를 쓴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시장에서 PWR 형태가 기술 성숙도가 높고 앞서 말씀드린 냉각수가 만약에 누출되는 사고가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오염 발생 확률이 다른 구조 대비해서는 낮다고 합니다. BWR 원자로는 비등경수로 원자로를 말하는데 설계 구조가 비교적 단순하고 열이 앞서 말씀드린 PWR보다 낮아서 효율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가 이 BWR 형태인 것으로 알려져 있고 BWR 형태는 냉각재가 누출이 되면 방사선 유출 가능성이 높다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PHWR 가압 중수로 유형의 원자로가 있고 운용 비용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 방식입니다. 요 정도로만 하고 이 원자력 발전소는 과거에는 많은 양의 에너지를 생산을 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기 위해서 덩치가 큰 대형 원전이 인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안전규제나 건설 기간을 단축시켜야 되는 문제로 SMR이라고 해서 소형 모듈 원자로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모듈형으로 생산을 하게 되면 공장에서 생산을 한 다음에 공사 현장으로 가져가서 조립만 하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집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조립식 주택 정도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건설 기간이 짧아지고 자본 조달 비용이 하락하는 측면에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보입니다. 기존 대형 원전이 6년 이상 건설 기간이 소요가 되는 반면에 SMR의 경우에는 오래 걸려도 3년이 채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SMR의 장점을 요약을 한번 해보자면 첫 번째는 건설기간 단축인데요. 가동까지 걸리는 시간이 매우 짧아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 효과가 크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건설기간이 짧아서 초기 자본 조달 비용이 적게 들어가고 대신에 가동 초반에는 용량이 대형 원전 대비해서는 작기 때문에 발전 단가가 높은데 이는 장기간 가동 시에 발전 단가가 낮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글로벌리 정부들이 원자력 발전을 적극적으로 채택을 한다고 하면 SMR이 밀어줄 가능성이 그리고 세 번째는 안전한 설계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대형 원전이라고 해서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SMR에서는 설계 구조상 인간의 개입 없이도 대류 현상과 중력을 가지고 안전장치를 구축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냉각수를 별도로 추가 공급 없이도 자동으로 냉각되는 설계를 채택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원전 사이즈가 작아서 사고 발생 시에도 대형 원전보다 피해 규모가 현저히 제한된다라는 점이 장점입니다. 이에 따라서 SMR 시장은 2030년까지 연평균 15% 이상의 성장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신재생 에너지로의 전환이 가속화됨에 따라서 태양광, 풍력 이런 완전히 친환경이라고 인식이 되어져 있는 에너지 원천을 제외하고 나면 불가피하게 가장 탈탄소를 하기에 적합한 원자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미국을 포함해서 원자력 분야에서 높은 이해도와 기술력을 이미 일부 준비를 하고 있는 선진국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드라이빙을 걸게 됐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성장 가속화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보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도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면서 신한울 3호기와 4호기를 건설 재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원전 생태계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체코의 원전 사업 입찰을 한국의 한수원, 미국의 웨스팅하우스, 프랑스 전력공사가 3파전을 벌이고 있는데, 미국에서 원천 기술이 웨스팅하우스에 있다는 점에서 한국의 수출에 제동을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달 말에 윤 대통령이 미국에 방문을 하게 되는데, 이때 어떤 협상이 나올지도 원자력 섹터 내에서는 중요한 이벤트로 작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원자력 쪽에서는 기존의 원자력 관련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으면서 SMR, 소형 모듈 원자로 형태에서도 채택이 될 수 있는 부품이나 장비들을 공급하는 업체를 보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베스트 증권 자료에서 스몰 캡 기업들을 SMR 관련성으로 분류를 해주신 자료가 마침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보시다시피 왼쪽에 우진, 일진파워, 비에이치아이 정도가 SMR 관련성이 있는 업체이고 실제로 원전 관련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기업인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사실 그 밖에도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여러 원자력 관련 업체들이 있지만 연결고리가 명확하지 않고 테마성 성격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들은 아무래도 제가 소개하기에는 부담스럽기 때문에 선택하지 않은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늘은 우진이라는 기업을 살펴볼 텐데요. 시가총액이 약 2천억 정도 되고 우진의 매출 구성을 보시면 2022년 기준으로는 전체의 약 66%가 계측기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 25% 정도가 원전기기에서 발생을 하는 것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사업보고서에서 살펴봤더니 기기 계측 사업 부문에서도 발전소 계측 정비 매출이 일부 들어가 있고 원전기기 사업에서 원자력 발전소용 계측기 매출까지 합치게 되면 적어도 이베스트에서 이야기한 숫자보다는 높은 30% 정도는 원자력 부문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 것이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기 계측 사업에서는 반도체나 2차전지향으로 온도 계측하는 센서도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주요 대형 고객사로 납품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고요. 전방산업이 turnaround 국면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실적 upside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발전소 계측 정비 부문을 한번 보시면 국내에 있는 원전 6개에 대해서 계측 제어 설비 용역을 수행을 하고 있고 그 밖에도 화력발전소 쪽에서도 매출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주요 제품군을 보시면 핵 분열 상태를 측정하는 ICI 어셈블리와 원자로 내에서 제어봉 위치를 감지를 하는 RSPT, 그리고 앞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던 냉각재가 얼마나 올라와 있는지 수위를 측정하는 계측기인 HJTC가 있고, 이 제품들은 기술 장벽이 높아서 추가로 경쟁업체가 진입하기에는 상당히 어렵다고 확인이 되고 있고요. 국내 원전에 대해서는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고, 이런 업체는 해외에 한국 원전이 수출될 경우에 부품 수요가 더 늘어날 여지가 있어서 성장 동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은 과거 원전 쪽에 value chain이 거의 죽다시피 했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 기자재나 시공을 할 수 있는 업체가 없습니다. 국내 업체들의 수혜로 돌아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또한 앞서 말씀드렸던 이번 영상에서 중요하게 보고 있는 SMR 관련성도 우진의 경우에는 꽤 높은데요. 정부가 주도하는 ISMR 사업에 참여하는 업체이고, 기사를 찾아보니까 작년에 이미 한국원자력연구원으로부터 SMR 수위 계측기 설계 용역을 수행을 했었었고, 현재 만들고 있는 ISI 어셈블리 또한 한국전력부터 SMR용으로 시험품을 개발을 해 받아서 제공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추후에 SMR 원전 관련해서는 시장에서 집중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갖춰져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적을 한번 보시면 우진은 4개 분기 누적으로 작년 4분기까지 보여주는 영업이익 차트를 보시면 21년도 들어서 흑자 전환을 한 이후로 지속적으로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진율도 10% 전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인데 두 자릿수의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하는 분기가 점점 빈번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금 흐름도 보더라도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현금 흐름의 개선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전 쪽 관련 매출 비중이 높은 업체는 아직까지 흑자를 탄탄하게 보이고 있는 기업이 거의 없다시피 한데, 우진의 경우에는 꽤나 안정적인 실적을 기록을 하고 있어서 투자하기에도 부담도 크게 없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매출은 1240억 정도를 기록을 했고, 영업이익의 경우에는 118억 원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연간 OP마진은 9.5% 수준을 달성을 했네요. 올해는 두 자릿수로 올라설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올해 원자력 사업 관련해서 해외로 대규모 수출이나 정부 차원에서 공식 발표하는 내용들을 관심을 가지면서 지켜볼 필요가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추후에 원자력 관련해서 업데이트를 좀 드리면서 다른 기업들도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